클로버스 킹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입니다. 모데 모데 균열 생성기 갈 거고요. 그냥 정석적으로 정석적인 탑모데 하실 때 정복자 모델을 많이 하지, 하시잖아요. 그걸로 갈 겁니다. <clears throat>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.
모데 정석스럽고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중간에 렉 걸리고 하면 빡종할 수도 있어요.
까지
<laughs> 말은 그렇게 하면서 몸은 춤추고 있는 거야? 이 지금 아직 W가 없어서 그래요. 그리고 블라디는 아, 블라디는 그리고 원거리잖아요. 생각해보니까. 저거 포기하고 대포 먹으려고 했는데 아, 아파서. W는 켰는, 켰을 때 자기한테 있는 그 마나 생기는 쪽 있죠? 그쪽에 있는 게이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자힐량이 늘어요. 이까지 쓰고 Q 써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. 보시면 라인전 굉장히 편하게 가고 있죠. 상대 원거리고 저 근거리인데도. 블라디가 뭐 에이아이라서 딜교 다 당해주는 것도 있긴 한데 <clears throat> 이러면 이제 딜교 두 번 하면 상대 블라디랑 궁 제가 궁 쓰고 들어가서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. Q가 없는데 지금. 그냥 잡을게요. 빰! 잡는다 했죠? 저게 블라디 웅덩이가 아무리 길어도 모데 궁보다 길 수가 없죠. 모데 궁이 길이가 몇 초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! 방금 그게 한 대 딜이에요. 이거 궁 써도 잡을 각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안 쓰는 거야 지금. <clears throat> 타워 깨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허. 이렇게 되면 잡죠. 방금, 방금 그건 잡아야지. 미니언 다 흘리고 들어가서 쓴 건데. 이거 그리고 뭐지? <clears throat> 이거 땡기는 것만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뒤로 쓰면 뒤로 밀어집니다. 안 오나? 안 오면 나는 타워 쭉쭉 밀고 또 딸 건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이거 웅덩이 쏟아 죽겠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쉬바나 너 그거 맞아? 블라디 너 그거 맞니? 그거 맞아? 나는 이제 너희 애들한테 맞아도 피가 잘 안 단다고. 가, 와봐. 아! W도, E도 안 맞았을 뿐더러 Q도 맞는 각 안 나왔어요. 저거 땡겨도. 땡겨도 Q 안, 맞는 각 아니었어. 약간 끝자락에 걸쳐도 맞습니다. 궁을 안 쓰네? 너 레드 달렸어. 너 나 못 이겨, 친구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가 뭘 어떻게든 도망 못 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죽어버릴 수도?
Double kill. Triple kill.
아, 이거 좀만 더 맞는 각 나왔으면 큐더블유 써줄, 보여드리려, 큐플 보여드리려 했는데 안 나왔어요. 지금 딜 장난 아니거든요, 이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지금까지 이게 너무 압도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 뒤로 틀각이 안 나오거든요? 쉴드로 맞고 흡혈해주고. 저, 저, 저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저거 그냥 대놓고 들어가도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쇠약 걸려 있어도 도망 못 가, 친구야. 그냥 쇠약 하나 건, 건 거지. 뭘 도망갈라 그래. 딜 미쳐요 지금. 나와봐 얘들아.
날뛰고 있습니다.
흡혈도 미쳤죠? 지금 이제 미친 챔프가 됐습니다. 어떻게 막나요 이거? 안 맞는데? 안 맞는데? 아, 자, 보세요. 이렇게 쓰면 땡겨지죠?
파괴되었습니다.
그리고 죽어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와, 딜 미쳤다. 딜은 미쳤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뚜벅이다 보니까. 이게 보시면 큐플 한다. 아씨, 큐플 하면 저게 그 큐플 판정 아, 아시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있는 거 큐플 판정. 너 맞고라 떠 나랑.
전장의
맞고라 떠. 다 들어와.
triple kill.
맞고라 떠. 너 라이즈 너 그러다가 우리 개형님한테 죽어. 어, 이건 데스가 많진 않네? 아시겠지만 원래 극딜 챔프 아닙니다 이거. 극딜 가면 쉽게 살살 녹아요. 혹시나 막 해봐야겠지 하면서 극딜 챔프 하시면 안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녕 친구. 너 쇠약걸 많아 돼? 안 될 것 같은데? 안녕. 어디 가니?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요? 아저씨 잘 피하는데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? 친구들 급하게 가면 뭐 달라져? 안 달라져요.
Triple kill.
안 달라져요 여러분.
마무리.
급하게 가서 죽는 건 죽는 거야. 저리 가. 팀원 던져버리기.
빨리 십팔 렙 찍고 싶은데? 하나, 찍었당. 이 빨간 게 밑에 뜨는 게 뭐냐면 W 지속시간입니다. 아니, 이거 패시브 지속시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다시 가. 나 혼자 다 먹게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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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펜타킬.
끝났습니다. 이러면 이십삼 분 풀템 십팔 렙 game 끝. 아니, 괜히 집공을 가가지고 이게 정복자를 갔어야 되는데 원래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승리.